와우 친구들, 아따기 아저씨야. 자, 저는 계산을 해보니까 22연승을 하면은 챌린저라고 말하기보다는 복구죠, 복구. 오늘부터 다시 빡겜을 좀 하기 시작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요즘에 점수 떨어지면서 실력이 떨어져서 점수가 떨어진 게 아니라 점수가 떨어지니까 멘탈이 갈려서 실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 우리 팀이 못하면 내가 나라도 잘해야 되는데 그런 마인드가 안 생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런. 아, 끌리면 어떡해.
하찮은 조약돌 하나에도 무한한 잠재력을 깃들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번에 못 맞추면?
아, 아니 킨드갱이 왜 이렇게 성공을 많이 하는 거야, 저 약한 갱킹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땅이 좀 불안정해 보이네요.
아, 나 아직 빵킬인 거 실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캐틀럭스가 빡세게 잘해주긴 하네.
답답한. 전통이 없는 부족은 양치가 없는 양떼와 같고
아, 뭐야. 아, 씨. 아, 미니맵 눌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정한 배우는 우리 가까이에 있지 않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씨.
좋아!
당했습니다.
아.
하찮은 조약돌 하나에도 무한한 잠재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세상은 나의 배틀.
아, 다행이다. 럭스가 그랩을 전혀 무서워하지 않는데? 실제로 잘 안 끌리기도 하고.
어린 시기는 역시 갓
내가 얘기해서 끌린 것 같아. 내 잘못이야. 내가 얘기하기 전까지는 별로 안 끌렸어. 아디사슴 충격이 저 지금 아직도 있는데 이거 정상인가요?
땅에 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저 약간 지금 케이틀린 눈치 보이거든요. 저 좋은 모습 케이틀린한테 보여주고 싶은데.
만났어.
어, 뭐야. 아씨.
삶의 마지막을
아씨, 이러면 또 눈치 보면 또 한 소리 듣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무리 같은 종이도 노력으로 빛나게 할 수 있어요. 여기 땅이 좀 불안정해 보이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춰야 해요.
아, 씨, 다행이다. 씨, 바론 존나 단단하네. 아, 케이틀린아!
바위들의 힘이 우리에게
나 잘했어? 나 아디 안 샀어. 난 본캐야. 나 챌린저 출신이야. 이 개새끼야. 너랑은 출신이 다르다고. 너는 쳐다보지도 못할 그런 곳을 갔다 온 곳이야. 나는 개자식아. 아까는 단순 실수였잖아. 어?
삶의 마지막을 승리해요. 전통력이 부족한 양치가 없는 양떼와 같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 W를 맞아줬어야 됐는데 몸이 알아서 피하는 걸 어떡해. 아, 이게 앞라인만 있으면 진짜 존나 딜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리 먼 곳이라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디 안 샀지? 탈리야 어떤데?
10월 10일에 첼 836점 되더니 2주 만에.
닥치셈! 뭐야, 존나 허무하게 잘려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죽음 앞에서 다시 힘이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자 바로.
제가 잘 엮어 붙이겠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뒤질라고.
전장의 지배자.
가만히 있는 게 때론 단순한 것보다 더 위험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나 아이디 안 샀어! 나 얼마 전까지 챌린저였어. 어? 도클라? 아니 도클라 씨 왜 잡힌 거야 얘는? 아니 얼마나 super low queue에 걸리신 거예요 도클라님?
조금도 부럽지 않소.
이건 당신이 캐리해 주실 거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한번 날먹 한 번만 해볼게요. 어?
죽는 그 순간까지
퍼스트 블러드.
아니 왜 못 먹었지? 사소해 사소해! 잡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클라 좋았다. 찢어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니 뭐야, mid 솔킬 나이스. 렉사이 얘는 욕심이 없는 애네.
난 숙주인 것이오.
그러니까 정글이 말렸으면 복구하려고 막 노력을 많이 할 텐데 갱도 적극적으로 안 하고 점수가 낮아진 게 느껴진다. 아니 왜 방해 왜?
감각
어차피 못 뺏는 거 너네도 알잖아. 가서 라인이나 밀든가. 저 렉사이는 진짜로 땅굴로 들어갔나요? 왜? 아니 전령도 안 오고 바위게도 안 오고 드래곤도 안 오고.
잠시 멈추시오. 시간이요.
나 와도 없는데. 렉사이님 오셨는데 이건 뭔가요? <laughs> 정글러 아니지. 아니 정글러가 무슨 씨발 영감을 안 찍어. 아디 샀어? 렉사이야 아디 샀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씨 이게, 아 저 렉사이는 말이 안 돼. 이거 실력이, 아니 그니까 얘가 지금 인터넷 문제가 나가지고 막 튕겼다 들어왔다 튕겼다 들어왔다 이런 게 아니면은 실력을 따지면은 내 생각에는 실버 이하. 근데 실버라고 치기에는 아까 그 피오라가 여기 압박 줬을 때 늑대 시작한 거는 되게 괜찮은 판단이었거든. 이건 실버 갈 수 있는 판단은 아니긴 했는데, 아 이게 수준이 안 맞으니까 나도 재미가 없다 솔직히.
한계를 모르는데 어찌 그 한계를 넘을 수 있겠소?
도클라 요릭한테 병 느꼈는데?
아, 나 와드가 없구나. 아, 방어가 없구나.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할 게 없어. 아, 씨. 미드 가서 밀자. 아니, 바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아, 씨, 몰라, 그냥 해. 아, 근데 애들 다 bottom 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바론 딜이 안 나오잖아, 얘들아. 캐릭 조합을 봐, 조합을. 이게 바론이 되겠니? 상식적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리가 비켜, 그냥. 비키면 편해. 아, 너네 어떻게 이길라 그래. 안 되는 거 알잖아. 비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똥겜. 아, 씨, 나 어제 2점수대에서 진 거야? 진짜, 진짜 어이없다. 마영도 캐릭폭 넓으면 진짜 언제든 다시 복귀 가능.
이건 또 다른 시험인가요? 참 소극장을 발굴했군요.
아, 얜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뒤질 뻔했네. 아! 뒤졌네?
시간 빠르당 벌써 2년.
탈리야 나오면 무조건 탈리야. 새끼야, 넌 못 피해. 너랑 나랑 실력차가 얼마나 많이 나는데 피할 수 있겠니?
새 출발은 새
전멸이 그게 뭐니? 아, 어디까지 떨어진 거야, 강찬밥!
들었어요.
애들이 보법이 달라, 보법이!
저는 새로운 사전을 찾아가야겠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배신의 주인은 전 응답해야만 해요. 꽤 괜찮은 별명 아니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 후반 가면 체급에서 밀리지. 그러니까 초반에 잘해야지.
제압되었습니다.
세상이 나를 택해 저 바위들의 시선을 운명에 역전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Triple kill!
GG를 잘 치는 것도 실력이다 얘들아. 지금이야 지금. 너네들 일단 이길 수 없는 이유. 일단 세트 캐릭터 개꼬졌고, 바루스 캐리 못하고, 캐릭터가 원래 poking 바루스는 캐리 못하고,
바위에 깃든 아름다움을 찾는 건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달렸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럭스 지금 근본 드러났고, 리산드라가 속박 플레이를 아무리 잘해도 거기에 얹어줄 수 있는 딜이 없어 너네는.
도전하지 않으면 배운 게 없죠.
일로 와봐.
방랑하는 것과 길을 잃은 건 다른 거예요.
에이, 귀여운 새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얘는 왜 지한테 궁을 쓰는 거야? 아!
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까비 레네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휴, 쉴드가 어우야. 아니 뭐야 이거 쉴드랑.
포탑을 파괴.
야, top 바뀌었으면 힘들었겠는데? 하, 캐리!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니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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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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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This is jungle.